감기 예방에 좋은 달콤한 배숙. 분량의 재료를 준비해서 배숙 함께 만들어 볼까요? 생강은 껍질 벗기고 얇게 썰어줍니다. 건대추는 솔로 주름을 닦은 후 흐르는 물에 헹궈요. 솥에 물 2리터, 건도라지, 대추, 생강 넣고 센 불에서 끓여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40분간 더 끓여요. 생강 도라지차의 분량이 반으로 줄면 불을 끄고 건더기는 건져서 버려요. 배는 8등분으로 자르고 껍질 벗긴 후 통후추를 2에서 3개씩 박아줍니다. 배숙에 후추를 넣으면 맛과 향이 더 좋아져요. 도라지차에 후추 박은 배를 넣고 센 불에서 끓여요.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이고 5분간 더 끓인 후 불을 꺼요. 화채 그릇에 배숙을 담고 꿀을 1큰술 넣고 잣 고명 띄우고 잘 섞은 후 마셔요. 감기 예방에 좋은 배숙 만들기. 여러분들도 꼭 배숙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